안녕하세요. 철이 인사드립니다. 어, 지금 육 일째 어, 영상에 제 모습이 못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이사를 했어요. 이사한 지 삼 일 됐고요. 지금 배달 한 지는 잠깐 잠깐 길게는 못하고요. 잠깐 잠깐 한 삼 일째, 엄연히 따지면 이틀밖에 못했죠. 관리를 해야 될 부분도 좀 여러 개가 많거든요. 일일이 그거 다 제 손으로 일을 봐야 하기 때문에 하루 이틀 가지고는 될 것 같지는 않고, 아, 한 보름 정도, 길게는 한 달 정도 그렇게 시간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짬짬이 이렇게 배달 일을 하고 있고요. 어, 영상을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리는 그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노트북이 해외 직구라서 백십 볼트예요. 그걸 전압을 변경하는 어댑터가 있어야 되는데 좀 애매한 경우가 있어가지고 쿠팡이나 다른 데 알아봐도 좀 애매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월요일날 컴퓨터 수리점 가가지고 제대로 상담받고 거기에서 파는 게 있으면 그쪽을 이용하고, 두 번째는 인터넷 설치예요. 인터넷 설치가 아직 안 돼 있어요. 월요일날 예약을 잡아놨는데 월요일날 예약이 잡으면은 당일 설치가 가능하면은 인터넷이 들어오면은 좀 다행이고요. 제 친구 사무실에서 어, 작업을 해도 되지만은 일단은 노트북 어댑터가 없기 때문에 일단 안 된다는 거. 월요일날 돼봐야지 알겠어요. 지금 이 영상도 찍어가지고 버릴지 안 버릴지 그건 몰라요. 이 오즈모 이 용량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겠지만은 모르겠네요. 좀 답답해요. 어수선하고. 오늘은 일요일이에요. 일요일 철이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그때가 아마 신호대기 하고 있을 텐데 요즘 영상 모습이 안 보인다 하길래 이사를 갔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. 안녕하세요. 수고하십니다. 두 개예요? 예. 아, 그럼 이거겠죠. <laughs> 예, 고생하십시오. 예.
안녕하세요. 어디 가세요?
배민원 팔십오.
팔십오 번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 어, 현재 배민원을 타고 있고요. 제가 느끼는 체감상 금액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저번 주 일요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, 어, 벚꽃이 핀다고 꽃봉오리가 하나둘 제 눈에 보이기 시작한단 말이에요. 경기가 안 좋고 거기다가 이제 비수기에 들어갔고 그 이런데 거기에 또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하니까 그게 뭐냐, 배민과 쿠팡에서 오백 원 정도, 어, 단가 하락을 한다고 해요. 근데 그 오백 원은 확정된 금액이 아니라, 어, 얼마가 된다 그런 얘기인데, 근데 그 얘기가, 어, 맞는 말이에요. 오백 원이라는 거 확정이 아니라 단가 하락은 분명히 있어요. 백 퍼센트 있습니다. 제가 확신할 수 있어요. 왜냐? 배민과 쿠팡은 그렇게 나갈 거를 미리 알고 있었고 계략을 짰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렇게 흘러나갈 것이다. 시키는 대로 할 것이다. 왜? 갑은 쿠팡과 배민이고 을은 저희이기 때문에. 이건 예측된 현상이니까는 그렇게 분명 나갈 거란 말이에요. 그렇지만 이 비수기에 단가 하락이 또 되면은 아, 전문적으로 하는 기사님들은 어떻게 하라고요? 힘들잖아요. 너만 잘 살고 나만 잘 살고 그게 아니라 너, 나, 우리, 우리라는 그런 기업체와 일꾼들의 다 같이 잘 사는 방법을, 계략을, 모략을 꾸겨 나가면 좋잖아요. 근데 그 모략과 계략이 금액을 손을 대가지고 나는 잘 살고 너는 못 살아도 돼? 이건 아니잖아요. 금액 가지고 장난치면 안 돼요. 이거는 절대 안 되는 겁니다. 금액은 건들지 말아주세요. 다 같이 잘 사는 길을, 모략을, 계략을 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하, 참 난감해요.
벚꽃은 피는데 안 좋은 소식이 이렇게 또 들려오니 쿠팡과 배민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금액을 다운을 하면은 이거는 공정위에서 나설 문제거든요. 이거 개인이 한두 명이 나서서 해결될 문제는 아니고 정부에서 나설 문제거든요. 이런 거는. 그 전에 배민과 쿠팡은 대기업이잖아요. 그죠? 기업에서 수익을 남기고 번창하는 기업을 만들기 위해서는 돈을 버는 건 맞는 거예요. 그러나 그 밑에 있는 하부 조직들, 협력체도 있을 거고 배달 대행사도 있을 거고요. 프리랜서 기사들도 있을 거고 또 기사님들 금액 가지고 좌지우지하면서 금액을 건드는 건 아니에요. 그건 아니라고 봐요. 그러니 어, 기업도 살고 우리 배달 기사님도 잘 사는 그런 계략과 모략을 세워줬으면 해요. 안 좋은 쪽으로 금액을 다운해가며 그런 계략 모략이 아닌 더불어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계략과 모략을 꾸려봤으면 하는 제 우리 모두 잘 사는 그런 배달 문화, 그런 플랫폼이 됐으면 하는 그런 날이 올 때까지. 음, 봄인데 벚꽃이 피는데. 자, 철이 힘내고요. 여러분들도 힘내십시오. 좋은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들 힘내세요. 철이도 힘내겠습니다.